안녕하세요, 버스터즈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의 귀염둥이 열일곱 살 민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의 끼둥이 막내 윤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의 딸기모찌 리더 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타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마돈니 세라입니다.
여러분들 캐릭터 페어 라이선싱 페어 이천이십이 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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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기고 계시나요, 여러분?
잘들 즐기고 계시죠? 네. 아, 좋아요. 아니, 여기 오면서 캐릭터들 다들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귀여웠어.
너무 귀여웠어, 진짜. 너무 많고 너무너무 재밌었어. 진짜.
오면서 진짜 많은 캐릭터들을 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때? 다들 귀여웠어?
나는 진짜 너무 귀여워서 막 완전 악수하고 완전 난리 났었어요.
어, 잠깐만, 우리 캐릭터 맞지 다? 다들 저희 캐릭터 아시나요 혹시?
오,
아시나요?
알아요.
알지?
네.
저희 아 이거 이따가 말할까? 이거 이따가 말할까? 지금 말하지 말까?
미리 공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먼저 할까?
어.
어, 좋다.
저희가 저희 인형을 사신 분들한테는 저희랑 같이 폴라로이드 같이 찍을 수 있는 이벤트를.
이벤트를 열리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따가 사진
못 사신 분들은 지금 갔다 오셔도 됩니다.
네, 갔다 오셔도 됩니다.
화장품도
혹시 아니
<laughs>
있습니다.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알려줄까?
어, 그러자 그러자.
저, 저 캐릭터 이름은 프라피라고 하는데, 프라피,
프라피?
어떻게 생겼어?
프라피.
프라피. 저는 노란색이고 도깨비같이 뒤에 또 있습니다, 여러분.
음. 도깨비. 오, 도깨비래요.
너무 귀여워요.
아, 진짜 목소리 너무 귀여워.
와.
어, 저는 어, 타카라차의 캐릭터는 아이코라는 핑크 색깔 토끼. 아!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이따가 같이 사진 찍어요. <laughs> 네, 그거 그 토끼인데요. 그거예요? 이따가 같이 그런 그 캐릭터별로 사신 분들한테 그 멤버가 같이 사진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핑크 토끼를 사시면 됩니다.
와, 기억해주세요.
와. 자, 다음 리즈 언니.
네, 저의 캐릭터 이름은 소소라고 하는데요. 강아지, 강아지가 그려져 있는 캐릭터입니다.
소소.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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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캐릭터는 아무무라는 캐릭터인데요. 초록 색깔 이렇게 색깔 자그마한 귀여운 이겁니다, 여러분.
아무무. 어, 그 애벌레
근데 모자가 이렇게 있고 초록색이에요. 여러분 많이 사실 거죠?
귀여워.
네.
믿고 있을게요.
네. 네, 제 캐릭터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신가요? 썬더예요. 파란 색깔 꼬맹이 있어요. 그 친구 사시면은 좋습니다.
꼬맹이.
저랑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어, 어 여기 있다! 내 썬더!
내 거다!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지금.
왔어!
많이 봐주세요.
예요, 예.
이거
예.
저희가 직접 그린 캐릭터입니다.
맞아요.
얼마 없어요.
네, 별로 재고가 별로 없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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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맞아요.
알았죠?
맞아, 이거 우리가 직접 만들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다.
맞아.
이름까지.
정말 추억이 있는 인형입니다.
이름까지. 맞아요. 이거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여권, 여권 아니다.
몇 번?
뭐지? 여권 말고.
기회.
아, 기회. <laughs> 맞아.
기회. 네, 이제 한번 다음 곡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그래요.
그럼 다음 곡 소개해주세요.
다음 곡은 뭐였죠? 푸시죠? 저희 저번에 진짜 아까까지 활동했었던 앨범 리본의 풋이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다시 이 밝은 모습으로 밝은 세상을 보여주겠습니다.
네, 사월에 컴백한 곡으로 풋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시작합니다.